강의 컨텐츠는 물론 저도 뭐 제가 관심 있는 분야를 일단 중심으로 일단 컨텐츠를 만드는 거고요. 그리고 뭐 저도 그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책을 통해서 공부도 많이 하지만 결국은 강사는 저는 자기 얘기, 자기 스토리, 자기 경험, 그런 이야기가 많이 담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물론 제가 미래학이나 트렌드 공부를 하면서 배운 개념들, 원리들을 바탕으로 그 안에 내가 경험한 것들을 어떻게 녹여낼 건지, 그러니까 어떤 사례나 이런 걸 얘기할 때 제 사례를 많이 얘기하려고 좀 노력을 하고요. 그렇게 해서 컨텐츠를 만들 때는 저는 학습과 결국은 내가 가진 어떤 경험, 그 다음에 노하우 이런 게 합쳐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공부만 해서 어떤 한 분야에 내가 강의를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렇게 하면 당연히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조금 이해도 어려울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강의 컨텐츠를 만들 때 반드시 필요한 거는 내가 하고자 하는 분야에 대한 경험, 커리어 이런 걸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가 하고자 하는 강의에 좀 연관되는 그런 경험들이죠. 그래서 그렇게 하면 진짜 제대로 된 컨텐츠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뭐 컨텐츠를 만들어서 뭐 제안을 하고 이제 실제로 present를 처음 시작하면서 이런 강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실제로는 맨땅에 헤딩을 했는데요. 그냥 제가 생각하는 어떤 그 강의 컨텐츠를 만들어서 실제로 저는 일단 많은 교육기관에 저를 알리고 싶어서 많이 제안서를 써서 보냈었어요. 근데 뭐 처음에 이제 저도 그런 생각했습니다. 내가 보내면 당연히 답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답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면 그 두려움에 또 안 보내게 되는데 어떤 식으로든 일단은 저는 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지금 실력이 되든 안 되든, 그 대신에 문제는 보냈을 때 상대방이 이 사람을 봤을 때 그 분야의 전문가라는 어떤 느낌은 들어야 되겠죠. 근데 그러려면 강의 컨텐츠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그 강의와 관련된 커리어가 있어야 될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그 컨텐츠를 가지고 강의를 한 이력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저는 이제 강의를 제가 처음 창기할 때는 누가 불러줘서 강의를 한 게 아니라 제가 어떻게 하면 그러면 강의를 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면서 만들었어요. 강의를 제가 직접 강의장을 빌려서 공개 강의를 열어서 사람들을 모으고, 그리고 실제로 그 강의를 하고 평가도 받고 다시 또 개선도 하고요. 그리고 저는 오프라인에서만 한 게 아니라 요즘같이 좋은 시대니까요. 그래서 원격으로도 온라인으로도 강의를 열어서 원격으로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원격으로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제 강의를 들으러 들어오게 해서 실제로 그분들한테 제 강의를 한번 보여주고 그리고 또 평가를 받고요. 그런 식으로 저는 제 커리어를 만들기 위해서 제 나름대로 다양한 방법을 이렇게 또 찾아서 해봤어요. 그래서 해보고 그렇게 하면서 제가 이력을 만들고 커리어도 조금씩 쌓아서 그렇게 해서 이제 제안서를 보낸 거죠. 단순히 그냥 컨텐츠만 가지고 제안서를 넣는 게 아니라 그래도 내가 이 컨텐츠를 가지고 강의를 어느 정도는 제가 했다는 거를 좀 만들어서 그렇게 해서 제안을 하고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러다 보면 뭐 50개를 보내면 모두 답은 안 오겠지만 그래도 뭐 내가 한두 군데서 답이 온다면 저는 처음 시작하는 사람한테 있어서는 그것도 하나의 큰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 한 군데 두 군데가 나중에 세 군데 네 군데가 되고요. 그리고 뭐 다섯 군데 10군데 되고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음.